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이 때죽나무과의 이 때죽나무 종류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때죽나무가 있고 때죽나무 앞에 미국이라고 하는 말이 들어간 미국 때죽나무가 있고, 그리고 때죽나무 뒤에 핑크 차임스, 이렇게 핑크 차임스라고 하는 이러한 품종명이 들어간 아주 아름다운 색깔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때죽나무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세 종류의 때죽나무들이 있는데, 오늘은 이 세 종류의 때죽나무들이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공원이나 산길, 그리고 특히 계곡가를 산의 계곡을 지날 때 이러한 때죽나무 꽃이 한창 많이 피어 있죠. 한창 많이 피어 있는데, 이 때죽나무는 꽃이 핀 모습을 보기도 전에 향기에 먼저 이 때죽나무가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치 레몬의 향기하고 비슷한 그러한 달콤하고 향긋한 향기가 온 누리에 퍼져나가는 것이 바로 이 때죽나무인데, 이 때죽나무의 향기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이 꽃에서 나오는 때죽나무의 향기, 그 향기를 추출해서 향수를 만들기도 하죠. 향수를 만들기도 하는데, 우리 주변에 여하튼 요즘 때죽나무의 향기가 진동을 합니다. 진동을 하고 꽃의 모양도 너무나 신기하고 아름답고 예쁜 꽃을 피는데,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 이렇게 매달려서 아래로 땅을 향해서 마치 은으로 만든 종, 은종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달려 있는데, 요 때죽나무를 미국에서는 영어 이름이 스노우벨이라고 합니다. 눈으로 만든 종이다. 그래서 눈으로 만든 종이라고 하는 그런 예쁜 <laughs> 이름으로 불러주는 것이 바로 때죽나무인데, 이 때죽나무는 꽃이 피었을 때 보면 참 꽃이 예쁘고 아름다운데, 요 꽃이 달리는 모양이 술 모양 꽃차례라고 했죠. 이게 술 모양 꽃차례, 총상화서라고 하는데, 요 꽃차례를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길게 한 개가 쭉 가운데 있는데, 가운데 꽃대가 있고 그 옆으로 이렇게 길게 요 꽃자루, 작은 꽃자루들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꽃들이 이렇게 하나씩 달리는데, 요 꽃들이 달리는 것이 꽃대의 사방으로 여러 방향으로 난다 해서 총상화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말로는 술 모양 꽃차례에 꽃이 달리는데, 요 꽃차례 하나에 2개에서 6개의 꽃이 모여서 달린다 하는 요런 꽃이 달리면서 꽃이 아래를 향해서 조롱조롱 매달려서 바람에 하늘하늘 흔들리는 모습은 정말 예쁘죠. 예쁜데 요 꽃 하나를 자세히 보면은 꽃은 통꽃입니다. 통꽃이기 때문에 여기 꽃자루가 있고 꽃자루에 여기 요 부분이 바로 붙어 있는 겁니다. 요 부분이 달라붙어 있어서 이렇게 통꽃의 형태를 하고 있죠. 나팔꽃처럼 요 아래가 붙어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요 아래가 붙어 있고 요 위로 올라오면 이렇게 꽃잎처럼 이렇게 갈라지게 되는데, 이렇게 갈라지는 것을 우리들은 꽃잎이라고 하지 않고 꽃뿌리 갈래조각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 통꽃일 때는 우리가 요것을 꽃잎이라고 하지 않고 꽃부리, 화관이라고 합니다. 한자로는 화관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꽃부리라고 하는데, 꽃부리 갈래조각이 이렇게 5갈래로 갈라지고 그 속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속은 요 모양도 참 예쁘고 색깔도 아름답죠. 여기 핑크빛이 약간 돌면서 노란색이 섞여 있고, 노란색에 섞여 있는 요 끝에 또 길게 흰색의 암술대가 드러나 있고, 수술대의 숫자는 10개이고 이렇게 암술대는 1개가 있습니다. 이것을 다시 이렇게 보면 이런 모습이 되게 되는데, 이렇게 수술대 죄송합니다. 수술대 아니고 암술대가 이렇게 길게 한 개가 있는데, 요게 바로 여기 요 부분이 여기 요거죠. 그래서 암술대가 길게 있고 그 옆에 이렇게 10개의 수술이 있는데 그 중에서 2개를 딱 잘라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2개를 잘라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수술대를 보면 참 다른 수술대에 비해서 특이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수술대가 이렇게 하얀색의 수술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쭉 가면서 요 끝에까지 수술대가 끝까지 이렇게 돼 있죠. 끝까지 돼 있고, 대부분의 꽃들의 수술은 보면은 수술대 끝에 꽃밥이 달리죠. 요 부분에 꽃밥이 달리게 되는데, 때죽나무 종류들은 특이하게도 수술대의 옆에 이렇게 달리는데, 옆에 달리면서도 요 꽃밥, 지금 노랗게 보이는 요 부분이 꽃밥인데, 요 꽃밥이 암술대를 향해서 있다. 이렇게 암술대를 향해서 모두 다 암술대를 향하고 있는 이러한 암술대 하나를 향해서 10개의 수술대의 꽃밥들이 암술대를 향해서 있다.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술대의 꽃밥이 암술을 향하고 있는 이러한 꽃밥을 우리들은 한자로 내향악이라고 합니다. 내향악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아직 그 이름을 정해주질 못했는데 한자로 내향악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이러한 특이하고 예쁜 수술과 암술을 가지고 있고 꽃이 아래를 향해서 피고 있다 하는 이러한 모습으로 피게 되는데, 여기에 보면 암술대가 하나죠. 암술대가 하나이기 때문에 나중에 요 부분이 이제 열매가 되게 되겠는데, 요 부분이 열매가 되게 되면은 열매가 딱 하나밖에 없죠. 딱 하나. 이렇게 꽃 하나에 열매 하나, 꽃 하나에 열매 하나. 그러니까 여기 꽃 하나는 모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요게 암술과 수술이 모두 암술은 암술로서의 기능을 다 할 수 있고, 암술과 요 아래 씨방이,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있고, 수술은 수술대가 있고 꽃밥이 있고 꽃밥 속에는 꽃가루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러한 꽃을 우리들은 양성화라고 하고, 요 꽃 하나하나가 모두 양성화이기 때문에 꽃 하나하나가 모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열매들이 꽃 하나에 열매 하나가 모두 달리게 됩니다. 이렇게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려서 달려있는 모습이 정말 예쁘고 예쁘고 아름답죠. 꽃도 아름답지만 열매도 아름다운데, 이 열매, 바로 요 열매, 덜 익은 파란 열매, 요 파란 덜 익은 요 열매를 따가지고 우리들은 바위에 짓이기게 되면은 액즙이 나오겠죠. 짓이기게 되면 액즙이 나오고, 그 액즙 속에는 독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독성분이 들어있어서 그 독성분이 바위에 짓이겨서 그 짓이긴 물 액체를 물에 풀게 되면은 물고기들이 이 열매에서 나오는 독성분에 의해서 물고기들이 한꺼번에 떼죽음을 한다. 그래서 떼죽음을 한다 해서 <laughs> 떼죽이라고 합니다. 그 정말 이름이 떼죽이, 그래서 떼죽이라고 하는데, 외국에서는 이것을 snowbell이라고 해서 눈으로 만든 종이다. 그리고 우리는 <laughs> 물고기를 떼로 죽일 수 있다 해서 때죽이다 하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어떤 이름이 더 좋은지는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이하고 독성분을 가지고 있는 요 때죽의 열매는 사실은 또 사람들한테 이 독성분은 또 약으로도 이용이 되죠. 한약에서 이것을 약으로도 이용을 하는데, 여하튼 요 열매는 이제 9월달쯤에 익게 되죠. 9월달쯤에 맞나? 9월달이 맞나? 하여튼 9월달, 아 맞네요. 여기 9월에 익는다고 했는데 9월달쯤에 익게 되면은 요 열매는 열매 껍질이 저절로 탁 갈라지게 됩니다. 저절로 이렇게 갈라지는데 이 열매 껍질이 상당히 두껍고 두텁고 딱딱하죠. 딱딱한 열매 껍질이 이렇게 요 열매 껍질이 이렇게 갈라지면서 그 속에 마치 커피 색깔의 이러한 씨앗이 들어있습니다. 커피 색깔의 이런 예쁜 씨앗이 딱 하나가 들어있게 되는데 요 씨앗이 나중에 튀어나오게 되죠. 튀어나온다. 그래서 이렇게 씨앗이 튀어나온다 해서 우리는 이것을 튀는 열매, 튀어나오는 열매다. 씨앗이 튀어나오는 열매다 해서 튀는 열매라고 하고, 한자로는 이렇게 삭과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이렇게 삭과이고 튀는 열매인데, 열매 껍질이 갈라지는 것은 이렇게 규칙적으로 갈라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 멋대로 <laughs> 갈라집니다. 자기 멋대로 갈라지고 그 속에 마치 커피 알갱이 같은 이런 커피 색깔의 이러한 씨앗이 들어있는데 여기에도 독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 때죽나무들은 꽃이 지고 나면 이러한 것이 또 보이게 되는데, 사람들은 이것이 꽃이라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러한 모양의 때죽나무에 달려있는 것은 때죽 납작 진딧물의 벌레 혹이다. 충령이라고 하죠. 한자로는 충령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벌레 혹이라고 하는데, 때죽 납작 진딧물이라고 하는 벌레들이 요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꽃처럼 달려있다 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때죽나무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가장 흔하게 산이나 개천가나, 개천 아니죠. 계곡이죠. 계곡가에나 아니면은 공원 같은 데도 이거 때죽나무 많이 심어놨습니다. 많이 심어놓고 그래서 아주 흔하게 만날 수 있는 이 때죽나무의 향기에 반해서 우리들은 때죽나무가 꽃이 피면은 그 향기를 맡기 위해서 <laughs> 코를 컹컹거리게 되는 것이 바로 이 때죽나무인데, 이 때죽나무하고 아주 비슷한 나무가 바로 이 미국 때죽나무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우리 주변에서 가끔 흔하게 만나는 꽃은 아니지만 가끔 만나게 되는 것이 미국 때죽나무인데, 이 미국 때죽나무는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 꽃의 숫자가 우리 때죽나무보다 약간 좀 적게, 꽃의 숫자가 약간 적다 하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 요 꽃이 핀 모습을 보면 우리 때죽나무하고 비슷하면서도 차이점이 많이 있습니다. 비슷한 것은 바로 요 모양이죠. 수술대가 있고 꽃밥이 있고 그 위에 꽃밥 위에 암술대가 살짝 드러나 보인다 하는 요것은 똑같은데, 요 꽃잎이라고 하는 꽃뿌리 갈래조각, 아까 제가 설명을 했죠. 이 꽃은 통꽃이다 그랬죠. 때죽나무들은 모두 통꽃이기 때문에 요 아래쪽 부분이 다 붙어 있는 겁니다. 아래쪽 부분이 나팔꽃처럼 붙어 있기 때문에 요 꽃은 전체적으로 꽃이 꽃잎 하나하나 하나가 아니라 꽃뿌리가 이렇게 갈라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을 꽃잎이라고 하지 않고 꽃뿌리 갈래 조각이 지금 다섯 개가, 다섯 개 아니고 이건, 맞지? 6개네요. 꽃뿌리 갈래 조각이 6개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요 꽃뿌리 갈래 조각의 특징이 보면은 이렇게 꽃뿌리 갈래 조각이 가다가 이렇게 끝 부분에 가서 뒤로 탁 뒤로 젖혀지는 거죠. 이렇게 탁 뒤로 젖혀진다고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미국 때죽나무인데, 미국 때죽나무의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 꽃뿌리 갈래 조각이 이렇게 활짝 펼쳐져 가지고 거의 180도 정도로 이렇게 벌어진다. 벌어져서 활짝 피면 이런 모습이 돼서 벌어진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미국 때죽나무인데, 다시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때죽나무를 보면 때죽나무는 꽃이 피었을 때 보면 이게 활짝 핀 모습입니다. 활짝 핀 모습인데 약간 오므린 듯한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죠. 약간 오므리고 이게 벌어지지를 않는다 하는, 조금 전에 미국 때죽나무는 활짝 펼쳐져 가지고 꽃뿌리 갈래 조각이 활짝 펼쳐져서 거의 180도 정도로 활짝 펼쳐지면서 끝부분이 위로 치솟아서 뒤로 젖혀진다 하는 이러한 특징에 비해서 우리 때죽나무는 그렇게 젖혀지지도 않고 활짝 펼쳐지지도 않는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어서 때죽나무하고 미국 때죽나무는 꽃의 모양만 보고서 꽃의 모양으로 두 나무는 쉽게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전에 때죽나무에서 설명한 것처럼 10개의 수술을 가지고 있고, 10개의 수술을 가지고 있고 수술대가 내향악이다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암술대는 하나이기 때문에 이것도 양성화, 쌍성꽃이고, 그래서 나중에 열매는 꽃 하나가 열매 하나하나 모두 똑같이 꽃 하나가 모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열매가 많이 맺습니다. 많이 맺는데 보면은 이 미국 때죽나무는 납작한 공 모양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의 때죽나무하고 미국 때죽나무의 열매를 두 개를 이렇게 갖다 놓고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비교를 해봤더니 미국 때죽나무는 공을 위아래에서 딱 눌렸을 때 납작해지는 편구형이라고 하죠. 요 편구형, 납작한 공 모양의 형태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 미국 때죽나무인데, 우리나라의 때죽나무의 열매는 이렇게 달걀꿀이죠. 마치 달걀처럼 이렇게 한쪽이 뾰족하고 요 아래는 둥근 이러한 달걀 모양과 납작한 공 모양, 편구형이라고 하는 뚜렷한 차이점으로 열매가 맺어 있을 때도 미국 때죽나무와 우리나라의 때죽나무는 쉽게 구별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열매 길이도 많이 틀리죠. 열매 길이도 보면 열매가 우리나라 때죽나무는 큰데 미국 때죽나무는 작기 때문에 우리나라 때죽나무는 최고 16mm가 되는데 미국 때죽나무는 10mm 밖에 되지 않는다. 그리고 나머지는 열매가 갈라져서 터져서 씨앗이 나오는 것은 비슷한데, 이렇게 열매가 다 익게 되면은 열매 껍질이 저절로 갈라지는데, 요게 갈라지는 모양이 이렇게 불규칙하게 갈라지고 그 속에 갈색의 씨앗이 튀어나온다 하는 이러한 비슷하면서도 차이가 있는 것이 바로 미국 때죽나무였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주변에 공원에 가면 이거 만날 수 있는데, 공원에 가면은 분홍색의 이런 아주 아름다운 때죽나무가 있습니다. 분홍색의 아름다운 이런 때죽나무는 이름이 핑크 차임스라고 하죠. 이렇게 핑크 차임스라고 해서 이렇게 핑크색, 분홍색의 꽃이 피는 것이 우리나라의 때죽나무하고 모양은 똑같은데, 이렇게 모양은 똑같은데 꽃의 색깔이 연한 분홍색으로 아주 아름다운 빛깔의 꽃을 피고 있기 때문에 이 꽃은 만나게 되면 와, 참 예쁘다, 참 아름답다 하는 말이 저절로 나오게 되는 그러한 꽃을 피는 것이 바로 때죽나무 핑크 차임스입니다. 그래서 핑크 차임스는 수술이나 암술의 모양도 똑같고, 이것이 쌍성꽃이기 때문에 이 꽃 한 개 한 개가 모두 열매를 맺을 수 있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열매도 때죽나무하고 똑같은 열매를 많이 맺게 되고, 씨앗도 열매가 나중에 익어서 요 열매 껍질이 터지고 그 속에서 갈색의 커피 색깔의 씨앗이 나오는 것도 또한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것도 튀는 열매, 삭과라고 하는 튀는 열매 똑같습니다. 이러한 형태의 분홍색의 아름다운 꽃을 만날 수 있는 것이 바로 때죽나무 핑크 차임스입니다. 그래서 이 때죽나무 종류들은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하고 중국하고 미국하고 유럽에도 있지만은 그 중에서 우리나라의 이 때죽나무가 가장 향기가 좋고 레몬 향이 아주 진하면서 여기 꽃도 가장 아름다운 것이 바로 우리나라의 때죽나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